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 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요즘 동탄 디에트르 청약 때문에 다들 관심이 많이 있는데 15억 호가하는 지역에서 5억도 안 되는 분양가에 나왔기 때문에 이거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5억이라고 하면 실수요자 입장에서도 매우 큰 돈인데 그래도 접근할 수 있는 금액에 10억 이상 시세 차익이 있다고 하니까 다들 고민 없이 준비하고 있어요. 감당 가능하고 또 내가 이거 팔아서 시세 차익 안 누려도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라면 뭐 해볼만 하겠지만 10년 후에 정말 내가 생각하는 10억 이상의 차익이 생길 거라고 확신하기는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감당할 수 있고 내가 마지막 매수자가 되어도 상관없다라는 마음으로 도전하신다면 크게 말리지는 않겠지만 정말 10년 후에 내가 분양받은 것보다 10억 이상 더 주고 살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는 점은 기억하셔야 할 겁니다. 모든 수치가 말해주고 있어요. 집을 사줄 사람들 크게 부자와 보통 사람으로 나누어 생각해 보겠습니다. 부자, 진짜 부자, 그리고 부자에 준하는 준부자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보통 사람 같은 경우는 집을 가진 사람과 집을 갖지 않은 사람으로 나누어 생각할 수 있어요. 전체적인 가구를 놓고 봤을 때 우리나라 가계의 자산 구성을 보면 평균 4억 5천이라고 통계가 나왔죠. 실물 자산으로 3억 4천을 가지고 있고 금융 자산으로 1억 1천을 가지고 있어서 합산해서 4억 5천이에요. 이 수치는 작년에 가계금융복지조사 결과인데 통계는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전체 가구의 62.3%가 3억 미만의 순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체 자산 중에 실물이 차지하는 비중이 76%에 달합니다. 대부분 집 한 채 가지고 있다는 뜻이죠. 집값이 많이 오르면 전체적인 자산도 오르게 됩니다. 평균 내면 이 정도인데 대부분의 부가 중장년층에 집중되어 있어요. 연령대별로 살펴보면 평균에 가까운 수치는 50대밖에 없죠. 대부분의 자산이 부동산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집이 있는 사람이 집을 또 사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집 있는 사람이 집을 팔아서 다시 사는 경우가 94% 해당이 되고 무주택에서 유주택이 되는 경우는 6%밖에 안 돼요. 자산의 대부분이 부동산에 집중이 되어 있고 평균 4억 5천을 가지고 있는데 이 평균에 해당되는 나이대는 50대쯤 돼야 돼요. 현금 1, 2억 정도 갖고 있으면 돈 많이 갖고 있는 편이죠. 부동산을 사주려면 갖고 있는 부동산을 처분하지 않으면 살 수가 없는 게 일반적인 현실입니다.
돈 많은 사람이 많아서 내 집을 누군가 비싸게 더 사줄 거라고 이야기하는 게 허구임을 알 수 있어요. 돈 많은 사람 있습니다. 부자를 나누는 기준, 금융자산 10억 이상 있으면 부자로 봅니다. 그리고 10억은 안 되지만 금융자산 1억 이상 갖고 있으면 대중부유층, 즉 준부자로 판단을 해요. 하나은행 부자 보고서에 따르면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이 정도를 기준으로 해요. 대중부유층 같은 경우는 적당한 집이 한 채 있고 현금 1억에서 3억 정도 갖고 있는 사람이 절반 이상입니다. 연령대를 봐도 부자든 대중부유층이든 간에 50, 60대가 그 비중이 높습니다. 부자와 대중부유층의 차이로 나타나는 건 직업적 차이가 있는데 대중부유층의 경우는 회사원의 비율이 월등히 높아요. 즉 안정적인 직장을 다니면서 어느 정도 돈을 모아서 집을 사고 대출도 어느 정도 정리가 돼서 현금 몇 억 가지고 있는 경우 대중부유층에 속할 수 있습니다. 이들의 자산 구성을 보면 돈 많은 사람이 부동산도 많이 가지고 있어요. 부자 같은 경우는 절반은 부동산으로 절반은 금융자산으로 가지고 있고, 좀 전에 소개한 대중부유층 같은 경우는 76%를 부동산 자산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들 자산 구성을 보면 다 집이 있어요. 거주 목적의 주택을 가지고 있고 또 투자용 주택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형태예요. 주택 소유 가구 특성을 보면 40, 50대가 절반 가까이 차지하고 있죠. 앞에 얘기한 통계와 일치하는 내용입니다. 어느 정도 안정을 이룬 중장년층이 집을 많이 가지고 있고 빚도 어느 정도 갖고 현금을 가지고 있으면 대중부유층으로 분류되는 사람들입니다. 최근 들어 30, 40대도 집을 많이 샀는데 무주택이었다가 집을 한 채 산 사람이 80만 명 정도 되고 두 채 이상 취득한 사람이 3만 4천 명 정도 됩니다. 오히려 유주택에서 무주택이 된 사람도 42만 명에 달하고 다주택에서 무주택된 사람도 2만 명 정도 돼요. 기존보다 한 채 더 산 사람이 95% 정도 늘어났는데 전년 대비 주택수가 증가한 세대는 3040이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부자나 대중부유층에 속하는 사람들 이미 주택을 갖고 있고 투자용 주택도 갖고 있으니까 대부분 다주택 포지션을 취하고 있습니다. 다주택자가 많이 늘었다 늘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안정을 이룬 사람들 대부분이 두 채 이상 가지고 있어요. 강남구가 제일 비중이 높은데 16년도부터 계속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주택 구입이 많이 늘어났는데 수도권의 다주택자가 8년 사이에 42%가 증가를 했어요. 이 얘기는 부동산이 오른다고 하니까 다주택 대열에 합류한 사람들이 늘어났다는 뜻이죠. 비싼 집은 못 사니까 비규제 풍선효과 운운했던 수도권 경기도 지역에 집을 많이 샀습니다. 이러면서 다주택 수가 증가를 했어요.
부자들은 원래 다주택이었고 여기에 부자 아닌 사람들도 다주택 대열에 합류하는 행태가 나타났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세금 부담이 지금 폭발하고 있죠. 그런데 다주택자 세금 올라도 집을 안 판다고 합니다. 안 팔고 버티는 게 이득이라는 인식이 크기 때문에 시장 관계자와 전문가들에 의하면 다 버틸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어요. 이거 사실이 아니죠? 진짜 부자들은 아 뜨거 하고 있습니다. 강남 2주택 보유세 같은 경우에 1억 가까이 나와요. 보유세 1억이면 부자들도 감당하기 힘든 금액이에요. 3주택 되면 최고 82.5%의 세금 폭탄이 임박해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덜 똘똘한 집은 팔아서 정리를 했고 똘똘한 집은 자식한테 물려줬습니다. 돈 있는 사람들 더 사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주택수를 줄이기 위한 많은 노력을 했어요. 결국 세금 부담이 어마어마한 걸 부자들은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정리를 택했어요. 부자 보고서 부자들 절반 이상이 앞으로 경기가 안 좋아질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은 유지하거나 축소를 계획하고 있고 현금성 자산에 대해서는 확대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더 살 계획을 갖고 있다는 응답은 8% 수준으로 5년 내에 가장 낮은 수준을 보이고 있어요. 이런데도 부자가 다 사줄 것처럼 이야기들을 하는 거죠. 오히려 주식이나 외화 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늘었어요. 작년에 증여가 폭증을 했었는데 어느 정도 부동산 관련된 포트폴리오 조정을 마친 상태죠. 그래서 현 상태를 유지하겠다는 응답이 절반 이상 됩니다. 지금 세금 부담에 대한 대응 방안으로 뚜렷한 대응 방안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아니면 증여나 매각 등을 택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의지를 확인을 했고 세금 부담이 가중이 됐기 때문에 어느 정도 포트폴리오 조정을 했고 그렇게 정리를 해도 갖고 있는 주택에 대해서는 그냥 세금 맞겠다는 뜻이죠. 실제 부자들은 세금 관련해서 다 컨설팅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담이 얼마나 큰지 체감하고 있어요. 그래서 빨리 움직였습니다. 제 아는 분이 최근에 상담을 했는데 갈아타기 하려고 압구정에 아파트를 구입을 했는데 기간을 잘못 맞춰서 보유세가 부과가 됐어요. 근데 이게 1억 6천에 달합니다. 한 채만 보유했을 때보다 2배 이상 더 뛴 세금 때문에 지금 굉장히 난처한 입장에 처해 있어요. 이게 현실이기 때문에 움직였고 여기에 앞으로 경기 전망을 고려해서 부동산 말고 다른 자산에 투자할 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금리가 계속 오르려고 하고 있죠. 돈값이 귀해진다는 뜻이고 다른 투자할 곳이 생긴다는 뜻입니다.
지금 미국에서 금리 인상 신호탄을 쐈죠. 옐런 장관이 금리 인상 발언을 했습니다. 금리 인상 발언을 했다가 나스닥이 막 폭락하고 시장이 요동을 치니까 번복하긴 했지만 의도된 발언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금리 인상은 기정사실이죠. 이러한 상황인데 돈 많은 사람 많아서 더 비싸게 내 집 사줄 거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집값 띄우기를 하고 있어요. 비트코인 환치기 맛집된 서울 아파트 하면서 이제 외국인이 사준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부자, 현금 부자가 줍줍한다는 얘기 잘 안 먹히니까 외국인이 다 사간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좀 지나면 외계인이 사간다고 얘기하겠죠. 근데 이 거래량 통계는 아파트에 국한된 게 아니죠. 아파트 단독, 다세대, 오피스텔 다 포함해가지고 외국인 건축물 거래량이 증가했다는 의미입니다. 그 통계를 한번 보면 이렇게 들쑥날쑥해요. 많을 때도 있고 적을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외국인, 국적만 외국인인 경우가 대부분이죠. 재미교포, 중국 동포, 스티브 뭐 이런 것처럼 이름만 외국인인 사람들 거래까지 포함된 겁니다. 근데 이 비중을 살펴보면 전체 19만 호 중에서 2,000건이에요. 외국인 거래가 차지하는 비중은 1%밖에 안 됩니다. 1% 내에서 기존 대비해서 36%가 증가했다고 하는데 전체적인 시장에 영향이 거의 없는 수준의 수치를 가지고 외국인이 다 사가는 것처럼 기사를 씁니다. 이렇게 계속 집값 띄우기를 하고 있지만 정말 부자는 사주지 않습니다. 정작 돈 있는 사람은 사지 않고 있어요. 내 집을 더 비싸게 사줄 사람, 부자는 안 사주는데 그럼 보통 사람들은 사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